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혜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요즘 정말 후덥지근하고 덥고 막 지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활력소를 돋궈주는 바로 비타민C 하게 되면 제철 과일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오니까 각 계절마다 나오는 과일들이 쫙 있는데 특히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정말 다양한 과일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정말 그림 속에서만 봤던 그러한 과일들이 대한민국의 마트나 그리고 슈퍼 가게 되면 막 쌓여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저는 뿌듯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먹는데 하게 되면 일가견이 있잖아요. 그래서 늘 저는 아, 탈북하기 정말 잘했어. 내가 탈북 안 했으면 이런 걸 그냥 그림 속에서만 봤던, 상상 속에서만 봤던 그 과일일 텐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정말 먹기 싫을 정도로, 특히 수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박을 먹다 보게 되면 꼭 껍질이 있어가지고 그 마지막 처리하는 게, 뒤처리하는 게 너무 시끄럽잖아요. 씨가 있죠, 껍질이 있죠, 음식물 쓰레기가, 수박은 요만큼 먹었는데 음식물 쓰레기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거두기 귀찮아가지고. 근데 북한에서는 없어서 못 먹었던 것들이라는 거죠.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 다양한 과일을 먹을 수 있고 그 다양한 과일들이 제철마다 나온다는 것도 대한민국에 와서야 알았습니다. 사실 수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북한에 있을 때 정말 미술 교과서라고 해서 고등 중학교 이 학년 미술 교과서에 수박 그리는, 예, 그리기 시간이 있거든요. 그때 저희는 봤던 게 바로 수박입니다. 아, 수박에는 까만 씨가 박혀 있구나. 아, 참외 씨는 하얀 씨구나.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던 과일일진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너무 흔하고 흔해가지고 정말 북한에서 그렇게 대접받고 잘 사는 집 부잣집 간부들만 먹는 그러한 대접받는 과일들이 대한민국에서는 제대로 취급을 못 받고 있더라는 거죠. 정말 대한민국에 와서 자두라는 것도 먹어보고요. 포도도 북한에서는 정말 머루포도 같은 정말 단 한 가지 포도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의 포도는 뭐 씨 없는 포도부터 시작해서 포도 가지수도 여러 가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싸고 그리고 양이 많은 걸 삽니다. 그래서 먹어보고 아 이거 괜찮구나 하면 다음번에 또 사고, 아 싼데 양도 많은데 별로다 하게 되면 그 다음 패스겠죠. 정말 다, 대한민국에 와서 다양한 과일들, 북한에서 우리가 과일 알았다 하게 되면 진짜 북한의 과일은 속눈에 꼽을 정도거든요. 사과, 배, 포도, 그게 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고향의 살구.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앞지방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감도 강원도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은 강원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철이 있는 우리나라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 과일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그냥 사과, 배, 포도, 감, 복숭아 이게 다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저희가 대한민국에 오니까 다양한, 정말 체리도 저는 외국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언니, 예, 한의원 갔다가 체리 가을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체리 같은 경우에도 저는 얼마 전에 언니네 한의원에 갔다가 체리가 있다 그래서 아니 체리 미국에서만 나오는 거 아니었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웠던 것은 대한민국에 오니까 다양한 남방 과일들을 우리가 사계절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마트에 가게 되면 제일 흔하고 흔한 게 바나나인 것 같아요. 정말 쌀 때는 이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뭐 한 송이에 사천 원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그리고 바나나도 다양하게 크기도 막, 예, 앙증맞는 크기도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처음으로 접했던 게 이천사 년도인 것 같아요. 그 당시 저희 언니가 단기간에서 일하다가 당 간부로 일을 해도 크게, 예, 뭐 월급도 안 주죠, 배급도 안 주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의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었어요. 오히려 시장에 나가 장사하는 장사꾼보다도 못한 삶을 살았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사표를 내고 바로 나가 앉았던 게 바로 시장의 과일 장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한국 드라마 장사를 하면서 언니 장사 미천을 대줘가지고 언니가 과일 장사를 했었는데, 중국을 끼고 있다 보니까 중국에서 과일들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라진적으로 해가지고 회사를 통해서 사, 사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톤으로 받았었고, 그리고 중국 상인들이 중, 어, 북한 쪽 세관 간부들에게 뇌물을 주느라고, 북한은 뇌물이 통해야만 모든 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뇌물로 들어오는 뭐 바나나라든가, 그때 처음 봤어요. 바나나, 파인애플, 그리고 귤도 그때 저는 귤이 진짜 남방 과일인 줄 알았, 알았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의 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귤들도 정말 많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저희 언니가 과일 장사를 했었기 때문에 이러한 과일들을 집에 이렇게 빡 쌓아놓고 이렇게 장사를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가끔 저희 집에 왔다가 보게 되면, 오, 선생님 집에 너무 향이 좋은 냄새가 납니다. 왜? 과일들이 쌓여 있으니까. 왜냐면 그 과일들을 밖에 놓지 못하잖아요. 그 냄새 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냄새가 이렇게 집안에 퍼지게 되면 선생님들이, 오, 선생님 너무 좋겠습니다. 과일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쌀독에 지가 쌀을 먹는다고. 그런데 저희는 과일이 이렇게 쌓여 있어도 먹을 수가 없었었어요. 왜냐면 귤 하나를 팔게 되면, 한 알을 팔게 되면 옥수수 국수 일 킬로그램를 살 수 있었거든요.
집에 이렇게 상자채 쌓여놓고 있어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는 게 바로 남방과일이었습니다. 특히 남방과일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서 잔치집들에서 꽤 많이 선호했거든요. 왜 잔치하게 되면 남는 게 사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진을 찍을 때 북한은 아직도 대도시들에서는 뭐 결혼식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집에서 바, 어, 잔치상을 차린단 말이에요. 잔치상을 차릴 때 정말 예쁘게 사진을 세팅을 하려고 하게 되면 앞에 남방과일들이 쫙 올라가 있어서야만 잔치상 잘 차렸구나. 그럴 때 남방과일이 꼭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언니가 과일 장사할 때 진짜 파인애플 들어왔다 하게 되면 그게 이렇게 막 예약이 있거든요. 파인애플 언제 들어옵니까? 그런데 그 파인애플 사간 사람들이 그 파인애플을 사가가지고 다시 가지고 와요. 잔치 끝나게 되면 바로 몇 시간 안으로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선도라고 해서 일단 밖에 나와, 나갔다가 다시 뜨거운 데 들어가게 되면 과일들이 인차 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가져갔다가 사진만 찍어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어, 좀 전에 사갔는데 어, 사갈 때는 그 당시 하나 가격이 만 오천 원인가 그랬거든요. 엄청나게 비싸요. 그때 쌀이 막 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할 때 이런데 초창기에. 근데 만 오천 원인가 하는데 그걸 가져갔다가 두 개 가져갔다가 올 때는 분명 몇 시간 전에 만 오천 원에 가져갔다면 사진 찍고 다시 올 때는 만 원에 우리한테 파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걸 만 원에 다시 사주잖아요. 그럼 다음번 대기자한테는 또 만 오천 원에 파는 겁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데 파인애플은 그나마 괜찮아요. 한 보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마지막에는 파인애플들이 막 시커매 이파리가 다 죽어가지고 시퍼렇게 시커멓게 되게 되면 저희 언니가 야, 이건 본전 열 번 뽑았어. 우리 먹자. 가지고 먹고 했는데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바나나는 막 시커멓게 되거든요. 그럼 한 바나나는 한 세 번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우리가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늘 그랬거든요. 언니 보고. 그때는 노란 바나나는 먹을 수가 없었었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언니 제대로 된 거 좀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저희 언니가 야, 바나나 하나가 우리 식구 야, 한 끼 식량이야. 이거 먹는 것도 가분하다고 생각해라. 이래가지고 늘 시커매가지고 정말 물이 질질 나올 정도가 되면 먹는 게 바나나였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새노란 바나나가 있잖아요. 근데 실제 우리가 몰라서, 제가 북한에 있을 때 몰라서 그렇지 약간 검실검실한 게 숙성이 돼가지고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때는 이렇게만 먹어봤던 그러한 남방 과일들이 대한민국에선 정말 귀한 대접 못 받고 발에 치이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이렇게 흔하고 흔한데 북한은 왜 이렇게 모든 게 어렵지? 먹는 쌀조차도 어려우니까 이런 거는 당연히 어려웠겠죠. 그래서 정말 이러한 다양한 것들이 흔한 걸 보면서 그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
하, 정말 잘했어. 탈북 하나만큼은 이런 생각을 늘 해보게 됩니다. 북한에서는 돈 주고도 살 수 없고 정말 간부들만 먹을 수 있는, 간부들도 내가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뇌물을 받아가지고 내 돈 주고 사 먹기는 너무 엄청난 가격이거든요. 그러한 과일들을 대한민국에서는 내 월급 가지고도 마음대로 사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래서 저는 늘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철하게 되면 다양한 야채들, 북한에서 야채 하게 되면 정말 우리가 흔하디 흔한 오이, 제가 주말 농장을 하잖아요. 근데 이 농장, 야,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요즘 들어서 정말 과일 하나, 야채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제가 주말 농장을 하면서 이런 건데, 정말 이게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알찬 열매를 거둘 수 없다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 식자재 마트에 가게 되면 정말 다양한 야채들이 엄청나게 싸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오이 같은 경우에도 한 박스에 한 오십 개 들어있는데 막 구천팔백 원 이렇게 팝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북한에서는 이 오이 하나도 우리가 여름철에 우리가 막 정말 더위를 먹잖아요. 그럼 북한에서 꼭 먹는 음식이 있어요. 오이 냉국을 먹는데 오이 하나 가지고 냉국을 한 삼 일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야, 너무도 싸고 싸고 흔하디 흔한 이러한 제철 과일과 제철 야채들이 북한에서는 왜 그리 귀했는지, 사실 귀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야채나 과일을 심을 농경지에 그들은 식량을 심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형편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어려움에 정말 먹고 싶어도 못 먹었던 이러한 과일과 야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정말 제철 과일과 제철 야채 먹는 재미에 푹 빠져있는 안혜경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나의 일상에 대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이 행복한 일상, 우리가 평범하게 느끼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늘 감사하고 고마운 것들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혜경티비와 좋은 시간을 가졌다고 생각하시게 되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